아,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주식포착 돈주의 네이버 카페 미행주입니다. 미행주의 소금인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네, 오늘 예, 매매했던 종목들의 수익 인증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월 십칠일 손절없는 방목형 단기매매 수익인증 및 매매법입니다. 어, 저는 방목형 단기매매를 하고 있고요. 단기매매는 한 달 동안 가는 만큼 수익을 보고 에, 익절을 하는, 수익을 보고 매도하는 그런 매매법인데요. 에, 방목형 매매는 제가 조금 이따가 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매법에 대해서. 어, 매매법을 잘 좀 익혀서 많은 분들이 이런 매, 이 매매법으로 어, 꾸준히 다 같이 수익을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오늘은 클리오라는 종목이 십칠 점 칠팔 퍼센트 에, 수익으로 에, 어, 수익을 냈습니다. 에, 일억, 투자금이 일억입니다. 일억의 투자금으로 어, 한 종목당 영 점 오 퍼센트씩 비중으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오, 종목당 오십만 원이 투자가 됩니다. 예, 오십만 원에서 이제 십칠 점 칠팔 퍼센트니까 어, 금액은 이제 팔만 구천 원대가 되죠. 이렇게, 어, 그, 그 수익률에 비해서 에, 투자금이 너무 적다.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 이 매매법의 이제 방목형 매매법의 키포인트는 비중입니다. 비중을 영 점 오 퍼센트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영 점 오 퍼센트 하고 백 종목도 사고 이백 종목도 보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여러 종목을 매도를 하고 매수를 하고 그렇게 돌아가는 시스템입니다. 네. 어, 피제이 메탈, 클리어는 뭐, 한, 클리어는 일주일 됐나요? 칠 거래일 됐나요? 예, 만에 이렇게 수익이 났고요. 피제이 메탈은 보유 하루 만에 예, 이렇게 십일 점 영육 퍼센트가 났습니다. 어제 종가에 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장, 장 마감 때, 예, 장중에, 아, 장중에 급등이 나와서 십일 퍼센트대 예, 익절을 했죠. 그래서 오만 육천 원대가 나왔습니다. 합계 오늘 수익은 십사만 오천 원대입니다.
어, 오늘 제가 보유한 종목들이 급등을 많이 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어, 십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이 두 종목이어서 어, 두 종목을 입제를 했습니다. 특, 예. 어, 방목형 단기 매매 종목을 포착해 드리고 있으니까 어, 지금 포착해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뭐 같이 수익을, 예, 참여해서 수익을 내시고요. 어, 그리고 아래 방목형 매매법에 대해 설명이 있으니 공부를 해보시고 도, 매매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포착 종목으로 손실이 큰 분의 원금 회복을 돕습니다. 이 방목형 매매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이 두 종목 차트를 한번 볼까요? 네. 피제이메탈부터 보겠습니다. 피제이메탈. 피제이메탈은 지금 주봉을 봅니다. 주봉. 주봉 정배열이죠. 정배열이고 육십일선하고 이십일선 우상향입니다. 이, 이 우상향이 중요합니다. 이십일선 우상향. 그리고 십일선 우상향도 뭐 더 같이 봐도 좋고요. 자, 보시면요. 육십일선을 찍었잖아요. 예? 여기 고점을 찍고, 그죠? 고점을 찍고 육십일선까지 내려왔다면은 엄청나게 내려온 거거든요. 그죠? 여기 보시면 지금 사천 원이잖아요. 사천, 사천오십 원이잖아요. 사천오십 원에서 칠십, 칠천 원 고점에서 빠졌다고 보면은 칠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이면 거의, 어, 반토막이죠. 곱하기 일 점 오, 공오공 곱하기, 예, 반토막. 예, 여기서 계산하면 반토막입니다. 예, 반토막이 나는 시점이니까 엄청나죠. 그리고 자, 보시면은 자, 여기서 고점에서 여기까지 빠졌죠. 육십일선 찍었다 하면은, 찍었다면은 어, 뭐 안전하게 좀 해도 될 가능성이 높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다시 올라가는데, 자, 보시면은 에, 물론 뭐 육십일선을 조금 아래까지 빠졌다고 올 수도 있습니다. 백이십일선까지 빠졌다고 올 수도 있습니다. 빠졌다고 하면 기다리면 되잖아요. 그죠? 기다리면 되고, 여기까지 왔다가 가면은 이제 되는 거죠. 그죠? 자, 월봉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월봉도. 월봉에도 정배열이잖아요. 월봉도 정배열이면 좋습니다. 예. 월봉도 참고해서 보시고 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종목이 뭐였죠? 클리어, 클리어. 예. 자, 클리어. 클리어도 예, 보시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클리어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런 경우에는 있잖아요. 정배열도 물론 뭐 정배열도 정배열에서 빠졌다가 육십일선 찍고 올라가는 것도 좋고요. 어, 이건 이제 역배열이잖아, 그죠? 육십일선 있고 육십일선이 있고 이십일선, 십일선이면 역배열이에요. 그죠? 여기 정배열인데 정배열에서 빠졌죠. 빠져가지고 이렇게 빠져버립니다. 이렇게 어, 여기 보시면요. 어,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조심하셔야 될 게 여기 잡았잖아요. 여기. 그죠? 여기 잡는 것도 뭐 잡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죠? 여기 잡으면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올라갔죠? 예, 못 올라가고요. 예, 이때 뭐 수익을 보고 매도를 할 수도 있네요. 예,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쭉 이 진행상을 여기서부터 계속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공부도 자꾸 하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빠졌다가 십일선 올라타면은 더 올라가죠. 그죠? 빠졌다가. 예. 이런 포인트를 잘 알아야 됩니다. 예. 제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쯤이나, 예, 이쯤이나 매수가 아마 봅시다. 이쯤에서 들어갔네요. 이쯤. 이쯤에 들어갔어요. 여기 이게 이 수익을 받네 제가. 네. 그리고 보시면 오늘 십칠 퍼센트까지 갔었잖아요. 그죠? 십칠 퍼센트 갈 때, 예, 그때 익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자, 자, 방목, 방목형 매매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방목형 매매는 양치기 혼자서 수백 마리 양들을 관리하듯이 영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일억이면 오십만 원입니다. 영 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으로 손절이 없, 일단은 손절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비중을 영 점 오 퍼센트 지켜야 되고요. 그리, 그래서 이백 종목도 보유하는 방식인데요. 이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고, 조정, 눌림이죠. 조정이라는 거는요. 눌림을 받고 turnaround 하는 위치에 진입을 합니다. 예.
그, 그 위치를 잘 잡아야 됩니다. 위치를 잘못 잡으면 계속 하락하는 구간을 만나죠. 그러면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 위치를 잘 잡아야 됩니다. 매도는 한 달 동안 가는 만큼 수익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당일 급등 시에는요, 당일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종목은 수익을 보고, 예, 매도를 하면 됩니다. 그죠? 예. 방목형 단기 매매는 비중이 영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하락이 커도 편안하게 기다릴 수 있는 매매를, 매매법입니다. 자, 참고하셔서, 어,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